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새날 첫 시간 주의 존전 앞으로 우리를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주실 것이요 말씀하시고 우리를 기도의 자리로 이 시간 부르셨사오니 하나님 마땅히 구할 것들을 주 앞에 아뢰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나를 붙드시는 대로, 말씀을 통하여 깨우치시고 보게 하시는 대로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나가 구하고 얻어 이 하루를 주의 은혜로, 주의 공급하심으로, 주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이 시간 성령으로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29장 31절부터 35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29장 31절부터 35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29장 31절부터 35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레아가 사랑받지 못함을 보시고 그의 태를 여셨으나 라헬은 자녀가 없었더라. 레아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르우벤이라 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의 괴로움을 돌보셨으니 이제는 내 남편이 나를 사랑하리로다 하였더라. 그가 다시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가 사랑받지 못함을 들으셨으므로 내게 이 아들도 주셨도다 하고 그의 이름을 시므온이라 하였으며, 그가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내가 그에게 세 아들을 낳았으니 내 남편이 지금부터 나와 연합하리로다 하고 그의 이름을 레위라 하였으며, 그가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내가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하고 이로 말미암아 그가 그의 이름을 유다라 하였고 그의 출산이 멈추었더라. 아멘. 우리는 보통 외삼촌 라반에게 인생을 송두리째 사기당한 야곱에 대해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언제나 그렇듯이 무언가 크게 속이려면 속일수록 진짜와 정말 비슷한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야 상대방이 잘 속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교활하고 계산이 빠른 라반이 야곱의 인생을 속이는데 철저히 이용한 한 사람이 바로 그의 첫째 딸 레아였습니다.
야곱은 잔치를 했기 때문에 그 성경에 사용된 단어를 보면 술이 있었던 잔치입니다. 그래서 아마도 술에 거하게 취하도록 만들었을 것이고, 그래서 자고 일어나서야 레아인 것을 알았지만 아버지가 라헬이 아닌 자기에게 결혼할 준비를 시키고 사람들을 다 모아 잔치하고 저녁에 야곱과 잠자리에 들어야만 했던 레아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야곱이 왜 7년을 수일같이 여기며 일했는지 다 알고 있었던 레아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모르고 속은 야곱은 몰랐으니 그랬다라고 할 수 있지만 뻔히 다 알고도 속아야 하는, 게다가 다른 사람도 아니고 자신의 아버지에게 그렇게 눈뜨고도 당해야 하는 레아의 마음. 자신은 전혀 안중에도 없고 오직 동생 라헬만 마음에 있는 사람. 모든 삶을 동생에게만 쏟아부은 사람과 결혼해야 하는 레아의 마음. 다음날 아침 눈떠 현실을 알게 됐을 때, 자기 얼굴을 보았을 때 어떤 결과가 나올지 뻔한 일을 다 알고도 행해야 하는 레아의 마음은 정말 처참했을 것입니다. 물론 레아도 야곱과 결혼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을 겁니다. 야곱과 결혼하고 싶은 마음이 전혀 없었다면 그저 아버지 말대로 하지는 않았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만약 레아가 정말 야곱과 결혼할 마음이 전혀 없었다라면 최소한 싫다고 얘기했을 것이고, 잔치에 초대되는 누군가한테 얘기하든지 아니면 그보다는 아예 동생 라헬에게 이야기해서 결혼식이 진행되지 못하도록 할 수도 있는 일입니다. 그러나 레아도 야곱과 결혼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계산이 빠른 라반이 레아의 그런 마음을 이용했다는 것이 결혼식 바로 다음 날 고스란히 드러납니다. 왜냐하면 아우가 언니보다 먼저 결혼하는 법이 없는 것에 대해서 아버지가 자신을 지켜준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것을 고스란히 이용하여 곧바로 일주일 뒤 야곱과 라헬을 결혼시키겠다고 해버리기 때문입니다. 첫날 밤을 보내고 바로 다음날 아침 야곱이 황당해하며 자신을 바라보는 그 눈빛도 모자라서 당장 아버지 라반에게 가서 자신에게 대해 따지는 소리를 들었을 때도 정말 비참했을 텐데, 그 항의에 곧바로 아버지가 일주일 뒤 라헬과 결혼시켜주겠다는 말을 했을 때 레아의 마음은 정말 무너져 내렸을 겁니다. 약삭빠른 라반이 처음 일을 도모했을 때 일주일 뒤 라헬과 결혼하게 될 것이라는 계획은 전혀 이야기하지 않았을 것이 뻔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제 아버지 라반이 요즘 표현으로 하면 마치 1+1처럼 하나 사면 하나 더 덤으로 주는 것처럼 여기고 있으니 아버지가 자기를 철저히 속였다는 마음의 상처는 이루 말할 수 없게 됐을 겁니다.
실제 후에 31장에 가면 레아도 라헬도 똑같이 야곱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버지가 우리를 팔고 우리의 돈을 다 먹어버렸으니 아버지가 우리를 외국인처럼 여기는 것이 아닌가. 그래서 이 장면은 앞서 야곱이 장자의 축복을 받을 때와 거의 똑같습니다. 야곱도 형 에서가 사냥에서 돌아오고 나면 어떤 일이 일어날지 뻔히 알면서 마음이 조마조마한 채 혹시 아버지가 알아차려서 축복이 아니라 저주가 내리면 어떻게 하는가 하는 두려움을 가지고 축복을 받았습니다. 알지만 자기도 축복받고자 하는 마음이 커서 어머니 리브가가 시키는 대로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무겁고 어려운 형 에서가 자신을 죽이려 하는 분노로 가득 찬 결과를 마주하게 됩니다. 그러니 오늘 레아도 어떻게 될지 뻔히 다 알지만 결혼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기에 아버지 라반이 시키는 대로 할 수밖에 없었고 이제 레아의 결혼 생활에 남는 것은 뻔한 일이 되는 것입니다. 에서의 분노가 남았듯이 오늘 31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레아가 사랑받지 못함을 보시고 그의 태를 여셨으나 라헬은 자녀가 없었더라. 여기 사랑받지 못했다라는 표현의 원뜻은 미움받은입니다. 레아의 결혼 생활에 남은 것은 미움받는 일뿐이었다는 것입니다. 야곱도 라헬도 얼마나 레아가 미웠을까요? 그런데 고아와 과부처럼 연약하고 소외된 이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돌보시는 하나님께서 레아를 돌보십니다. 그래서 32절에 레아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레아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르우벤이라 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의 괴로움을 돌보셨으니 이제는 내 남편이 나를 사랑하리로다 하였더라. 레아가 사실은 자기도 속아서 하게 된 결혼, 그리고 사랑은커녕 미움과 철저한 외로움만 남게 된 결혼 생활. 지금 레아가 고백하고 있듯이 괴로움만 가득한 결혼 생활을 돌보아 주시는 하나님을 르우벤을 임신하고 출산하며 경험합니다. 그래서 아주 당당하게 보라 아들이로다 라는 뜻으로 이름을 르우벤이라 지으며 이제 남편이 자기를 사랑해 주리라 기대합니다. 동생 라헬은 아이를 낳지 못했지만 자신은 떡하니 아들, 대를 이을 장자를 낳았음을 보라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야곱의 마음은 계속 라헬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33절에 레아가 또다시 고백합니다. 그가 다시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가 사랑받지 못함을 들으셨으므로 내게 이 아들도 주셨도다 하고 그의 이름을 시므온이라 하였으며. 여전히 사랑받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레아가 기도했다라는 사실입니다. 아들의 이름을 들으심이라는 뜻의 시므온으로 지으며 자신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셨다고 고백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비록 르우벤을 낳고도 남편의 사랑을 받지는 못했지만 그 서러움과 괴로움과 아픔 한가운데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도하여 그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을 레아가 깊게 경험합니다. 하나님을 경험하고 경험하지만 현실은 어렵고 힘들고 괴롭고 외롭기 때문에 또 셋째를 낳으며 야곱의 사랑을 갈구합니다. 34절 말씀입니다. 그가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내가 그에게 세 아들을 낳았으니 내 남편이 지금부터 나와 연합하리로다 하고 그의 이름을 레위라 하였으며. 하나님께서 동생 라헬에게는 그렇지 않지만 내게는 아들을 셋이나 주셨으니 이제 야곱도 마음을 돌이켜 내게로 오겠지 하며 남편과 연합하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이름을 레위라 짓습니다. 그러나 야곱의 마음은 여전히 계속 라헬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레아는 자기는 야곱의 사랑을 갈구하고 있지만 상황과 환경이 계속 하나님밖에 바라볼 수 없도록 합니다. 그래서 이제 더 이상 야곱이 아니라 자신을 굽어 살펴보시고 자신의 외치는 소리를 들으시는 하나님으로만 만족하는 자리까지 나아가게 됩니다. 야곱이 나를 사랑해 주건 그렇지 않건 상관없는 신앙으로까지 나아가게 되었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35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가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내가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하고 이로 말미암아 그가 그의 이름을 유다라 하였고 그의 출산이 멈추었더라. 이제는 야곱의 사랑을 갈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 인해 살고 하나님으로 인해 만족하며 하나님으로 인해 기뻐 찬송하겠다는 놀라운 고백입니다. 물론 이것은 인간의 술수와 계산과 실수와 죄악으로 인해 뒤틀린 모든 것을 통해서도 언약하신 말씀을 그대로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행하심을 명백히 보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레아를 신앙의 위대한 어머니로 우뚝 세우시며 이 아들들을 통해 이스라엘 12지파의 기초를 세워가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더 주목해야 될 일은 괴로움과 고통과 힘겨움을 통해 하나님께로 하나님께로 나아간 레아의 신앙입니다. 보통은 이렇게 인생에 속는 일, 그리고 모든 사람으로부터 거절당하는 일, 그리고 누구도 돌보지 않는 외로움 속에 계속 처하게 되면 하나님을 알아가기는커녕 악과 독이 가득 쌓여가고 쓴뿌리가 가득 자라나며 무너져 내리게 마련입니다. 물론 이것도 하나님께서 돌보시고 들으시고 아들을 낳는 축복을 경험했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지만 축복받았다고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은 아닙니다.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들보다 축복받은 사람들이 없지만 그들은 하나님을 알아가지 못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게다가 레아는 가장 중요한 문제, 자신이 계속 기도하고 갈구하던 남편의 사랑을 받는 문제는 하나도 해결받지 못했습니다. 기도하고 간구하던 것은 하나도 해결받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레아는 그 마음 무너지는 숱한 일들을 통해 하나님을 체험하고 경험하고 깊이 알아가게 됩니다. 아버지의 사랑, 남편의 사랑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이 삶을 인도하고 축복하며 온전케 하심을 분명히 깨달아 알게 됩니다. 성경에는 단 몇 절로밖에 기록되고 있지 않지만 레아의 눈물 어린 기도, 하나님을 찾고 또 찾은 부르짖음이 이 행간 사이사이에 가득 배어 있는 것을 우리가 보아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라 말씀하신 대로 레아가 간절히 이 외롭고 괴롭고 힘겹고 마음 무너지는 일들 가운데 간절히 하나님을 찾아 그 하나님을 만났음을 분명히 볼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성경이 밝혀 보여주고 있듯이 레아는 자신의 인생에 중요한 사건이 있을 때마다, 아들을 낳을 때마다 하나님을 고백합니다. 한 번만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계속 고백합니다. 그리고 결국 내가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하며 온전한 믿음을 고백하는 자리까지 나아가게 됩니다. 이것 역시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하신 말씀 그대로 레아가 고통 가운데 야곱은 여전히 자기를 사랑하지 않지만 그런 가운데도 아들을 낳을 때마다 믿음을 고백하며 이름을 지어 상황과 환경과 사람은 모두 그대로지만 자신이 온전히 변화되어 구원을 경험하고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게 된 것임을 우리가 확인하게 됩니다.
그러니 오늘도 이 레아를 통해 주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줄 믿습니다. 문제가 있다면, 아픔과 괴로움이 있다면 더욱 간절히 하나님을 찾고 더 가까이 나아가 하나님을 만나라는 주님의 음성인 줄 알고 레아와 같이 우리에게 주어진 사건들을 통해 더 깊고 풍성하게 하나님을 알고 경험해 나가도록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간절히 기도하고 기도하던 내 소원과 바램은 응답되지 못한다 할지라도 그것과 비할 수 없는 하나님의 축복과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하나님의 뜻이 감히 나의 삶을 통해 이루어져 가고 있음을 우리가 분명히 믿으며 하나님 안에 있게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뿐만 아니라 현실은 비록 그렇지 못하다 해도 믿음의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며 때마다 일마다 레아처럼 우리의 입술로 하나님을 고백하며 나가기에 내가 아니라 어떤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행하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내게 역사하십니다 고백하며 나아가기에 가정과 일터와 삶의 자리들마다 말씀 그대로 주의 구원을 보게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도 내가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내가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하면서 정말 오직 하나님으로 인해 기쁨과 감사가 가득한 삶을 오늘도 주와 동행하며 살아가는 귀한 은총 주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힘겹고 어렵고 소외되고 외롭고 괴롭고 마음이 무너지면 주님을 잘 바라보지 못할 때가 많고 오히려 마음의 원망과 불평과 분노가 자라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도 레아와 같이 은혜를 덧입혀 주시옵소서. 어렵고 힘들고 고통스럽고 어찌할 줄 모르는 우리의 삶의 자리 한가운데서 말씀을 의지하여 간절히 찾고 또 찾아 주님을 뵐 수 있도록 우리에게 역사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나의 소원과 바램과 기도가 응답되지 못한다 할지라도 오늘 레아에게 그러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여전히 그 삶을 붙드시고 역사하고 계시며 놀라운 하나님의 뜻, 이스라엘의 12지파의 기초를 세워가시고 언약을 이루어가시는 하나님의 행하심은 여전히 나를 통해 나타나고 있음을 분명히 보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레아가 그랬던 것처럼 우리 입술로 하나님을 끊임없이 고백하며 나갈 때 우리도 여호와를 찬송하는, 우리 입술로 여호와를 찬송하는 그 감사와 기쁨과 감격이 넘치는 하나님이 붙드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시간 간절히 간구하며 주 앞에 엎드립니다. 우리의 기도의 줄을 붙들어 주시고 기도하는 이 시간, 간절히 주님을 찾는 이 시간, 주님을 뵙고 주님을 만나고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의 가르쳐 깨우치심을 우리가 받기에 이 하루 주님으로 인하여 살아가는 데 부족함 없도록 이 자리에 우리 가운데 성령으로 함께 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친히 우리의 구원자가 되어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 독생자 예수를 아낌없이 내어주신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오늘도 우리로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더욱 바라보게 하시고 우리 삶에 하나님의 행하심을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우리에게 역사하시고 함께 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이 여기 머리 숙여 하나님을 더욱 부르짖어 찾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바라보며 우리의 입술로 그 하나님을 더욱 고백하며 나아가기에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행하심이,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우리 삶에 가득하기를 소원하고 결단하는 여기 모인 모든 주의 성도들과 사랑의빛교회 모든 교우들과 이 나라 이민족과 이 귀한 복음을 오늘도 세계 만방에 전하시는 선교사님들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